도리야, 가자. 가자. <laughs> 야, 뛰는 거 봐요. 와. 뭐가 있지 지금? <laughs> 야, 확실히 행동이 다르네. <laughs> 도리, 이리 와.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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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아이고, 도리야, 좋아? 에이씨. 이리 와, 도리. 이제 묶고 가야지. 가자. 도리 어디가? 들어와. 왜 자꾸 그리 들어가? 안 돼. 안 돼. 아이고, 저 녀석들 <laughs> 참나. 아이고.
어야, 도리, 가서 놀아. 순둥아, 도리, 가서 놀아. 순둥이랑. 안 놀아? 순둥이는 그래도 착하잖아. 도리야, 도리야, 순둥이랑 놀아. 순둥아, 꼬리 흔드는 거 봐라, 순둥이. 도리, 순둥이랑 놀아. 저 백구 저 녀석이 좀 저기에서 그렇지 얘는 순해요. 저 녀석이 조금 저기에서 그러지. 도리야, 순둥이랑 놀아. <laughs> 갈 거야? 가자 그럼. 도리야 가자. 가자. 도리 집으로 가.
비밀번호 4자리를 입력하십시오.
저희 도리가 집을 알아요. 딱 이제 딱 여기가 집인지 딱 알아가지고 집으로 가 그러면 집으로 딱 집 앞으로 딱 옵니다.
비밀번호 4자리를 입력하십시오. 출입문을 열었습니다.
가자 도리, 들어가. 가자. 가자. 집으로 가. 가. 응. 아이고. <coughs> 도리, 아빠 운동할 때 운동하게 여기 올라가. 저기 올라가. 도리 올라가. 저기 있어. 아빠 운동하게 올라가. 도리 올라가. 올라가. 거기 앉아. 좀 아빠 운동할 때까지 조용히 있어.
지금 풋샵 87개 했습니다. 어제 80개 했었는데 오늘 87개 7개 더 늘렸어요. 자, 이제 윗몸 일으키기로 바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이고, 우리, 아빠 힘들다. 아이고. 자, 첫 파트 40개 했어요. 어저께 80개 했었거든요. 도리, 아빠 운동해야 돼. 아이고. 도리, 저리 가. 이제 가. 저리 가. 아빠 운동하게. 도리, 저리 가. 옳지. 그래 가.
자, 오늘 윗몸 일으키기 어제 80개에서 오늘 87개로 풋샵과 마찬가지로 7개 더 늘려서 87개 했습니다. 어제 윗몸 일으키기 7개 플러스 푸시업 7개 플러스 해서 오늘은 개수를 7개 더 올려봤습니다. 자, 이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화이팅! 이제 5일 후에 몸을 개봉박두 하겠습니다. 아이고, 우리 아빠 밥 먹게. 지금 운동하고요. 이제 저녁 먹으려고요. 그 7개씩 더 했다고. <laughs> 그래도 어쨌든 계속 조금씩이라도 올리고 있으니까 이대로면 잘하면 5일 뒤에 100개까지도 푸시업하고 윗몸 일으키기 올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오늘은 뭐 앞전에 제가 매운탕 끓여 먹었었잖아요. 매운탕하고 그리고 오늘 회사에서 순대볶음, 두부조림, 그리고 버섯볶음. 야, 도리, 이거 너 안 돼. 이렇게 해서 찬을 싸가지고 밥을 먹으려고요. 어제도 한 4시간밖에 못 잤어요. 역시 술을 지금 안 마시니까 도리 건들면 안 돼. 잠을 좀 제대로 숙면을 못 취하고 있거든요. 근데 오늘은 아마 좀 빨리 잘 수 있을 것 같아요. 너무 피로가 많이. 도리 자꾸 이거 건들지 말라고. 어디 앉아있어.
도리는 오늘 산책할 때 굉장히 활동적이었잖아요. 근데 집에 들어오면 엄청 얌전해졌어요. 그리고 아직 완벽한 회복 상태가 아직 안 됩니다. 평상시에 하는 행동하고 좀 달라요. 저는 처음에 이런 증상 보일 때 도리가 아 이제 커서 얘가 아 이제 천방지축으로 이렇게 안 까부는구나 이렇게 생각을 했었는데 아팠던 거예요. 그게 보니까. 지금 밥도 조금 조금씩 사료도 좀 조금씩 더 먹거든요. 앞전에 안 먹었을 때보다. 이런 식으로 조금만 더 저기 하고 약 계속 지속적으로 먹이면 밥도 이제 잘 먹는 상태가 돼서 원상복귀 되면 될 것 같습니다. 아이고 배불러라. 아우, 영상 끌자. 아, 지금 여기 보시면 이게 도리 이빨이거든요. 도리 이빨 어제도 하나 빠지더니 오늘도 또 하나 빠졌어요. 지금 이빨 갈이 하는 것 같아요. 그리고 며칠 전에도 하나 빠졌었거든요. 아니, 이빨이 이렇게 잘 빠지네. 이게 하나씩 하나씩 빠지는 게 아니고 계속 지속적으로 빠지나 봐요, 이빨이. 참. 이게 도리 이빨입니다. 도리 이빨. 도리 건들지 마.